안녕하세요. 보안 소식을 알려주는 AI허브입니다. WordPress에는 Mu-plugins라는 특수 폴더가 있습니다. 여기에 들어간 플러그인은 사이트 관리 화면에서도 끌 수 없고 항상 자동으로 실행됩니다. 이번 공격자는 이 구조적 특성을 노려 mu-plugins 안에 몰래 숨어들었습니다. 사이트 주인이 이상 징후를 느껴도 플러그인을 끌 수 없으니 공격자는 눈앞에 있어도 보이지 않는 유령처럼 상주할 수 있죠. 폴더 안에는 평범해 보이는 wp-index가 놓여 있습니다. 그런데 이 파일은 ROT13으로 살짝 뒤틀린 URL을 풀어내고 그곳에서 원격 payload를 내려받아 곧바로 실행합니다. ROT13은 고작 알파벳을 13칸 밀어놓은 단순 암호지만 로그나 모니터링 툴을 훑는 눈을 잠시 속이기엔 충분합니다. 받아온 payload는 파일로 남기지 않고 WordPress DB의 core 옵션에 base64 형태로 저장됩니다. 실행 순간에만 업로드 폴더에 sass hash를 잠깐 만들었다가 즉시 삭제해 포렌식 흔적을 없앱니다. 이런 파일 DB 파일 삭제 순환은 백신과 무결성 검사를 가볍게 따돌립니다. 악성 코드가 만든 비밀 관리자 계정 official는 진짜 관리자처럼 모든 권한을 가집니다. 게다가 테마 폴더에 pricing table -3라는 파일 매니저까지 심어 header 토큰만 알면 원격에서 파일을 올리고 지우며 명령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 공격자가 문을 잠그고 열쇠까지 쥔 셈이죠. 또한 삭제돼도 살아나도록 wp protect 같은 보조 플러그인을 강제 활성화하고 admin root 비밀번호를 마음대로 바꿔 사이트 주인을 내쫓습니다. 이를 막으려면 wp-index 존재 여부와 3 core 옵션 검사, 낯선 관리자 계정 즉시 차단, 파일 DB 무결성 모니터링과 정기 감사로 선제 탐지 강화가 필수적입니다. 오늘의 보안 소식을 AI허브가 전달해 드렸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 최신 정보를 받아보세요.